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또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? 네, 저도 건강하게 오늘 하루 또 잘 지냈습니다. 여러분, 백신 패스 중단이 되고 나니까 많이 편해지셨죠? 이제 마스크까지 벗으면 아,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아요. 마스크를 계속 쓰고 다녀서 저 촌년인데 원래 <laughs> 얼굴이 더 이렇게 벌게요, 항상. 지금도 잠깐 우리 오빠가 왔다 가가지고 또 이제 모셔다 드리고 오느라고 남편이랑 밖에 나갔다 왔더니 아, 얼굴이 이렇게 빨개 마스크를 쓰고 그리고 지금 씻고 나왔는데 이게 또 열이 납니다. 지나가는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제가 또 하도 기가 막혀갖고 삼 차 접종까지 마쳤대요, 자기는. 네. 어, 어떻게 이렇게 백신을 패스를 중단할 수 있느냐, 백신 안 맞은 사람들 다 맞춰야 되는 거 아니냐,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주절주절 지네들끼리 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아니, 백신 안 맞은 사람들이 괜히 안 맞았습니까? 내 몸 내가 생각해서 안 맞았고 지네는 지네 몸 생각해서 맞았을 거 아니에요. 겁이 나서. 우리는 백신이 무서워서 겁이 나서 안 맞은 거고요. 그 사람들은 코로나가 무서워서 맞은 겁니다. 그렇죠? 이치적으로. 그리고 자기네 돈 주고 맞은 거 아니잖아요. 뭐 그렇게 아까워하고 우리가 안 맞은 거에 대해서 그렇게 속상해하고 억울해합니까? 그럴 필요 없으십니다. 접종하신 분들. 접종하신 분들은 건강하시니까 맞으신 거고요. 우리는 건강하지 않거든요. 내가 내 몸을 아니까. 그래서 안 맞은 것 뿐이에요. 어, 그래, 그래서 백신을 반대하는 거고요. 그 백신을 진짜 일 년에 한 번 맞아야 되는 게 아닙니까? 근데 지금 뭐 이 차, 삼 차까지 맞은 게 무슨 자랑입니까? 그게 백신입니까? 물이죠. 그래 놓고 안 맞은 사람들한테 이제 와서, 응? 뭐, 아니, 지나가는데 그런 말을 하니까 그냥 한번 뭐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싸움 나잖아요, 또 그러면. 아, 이제 나라를 이분합으로 이렇게 완전히 우린 남과 북으로 갈라졌는데 남한에서는 또 남과 북으로 또 갈렸어요. 삼국시대가 또 되었습니다. 그렇죠? 언제나 그런 것처럼 또 그렇게 되었어요. 이제 마스크를 벗어야 되는데 이제 백신 맞은 사람들 그럼 마스크 지네들이 계속 쓰고 싶은가 보죠? 마스크 벗어야 되잖아요. 말이 안 되잖아요. 지금 의사협회에서도 지금 마스크도 벗고, 어, 사 차 접종하는 거 막아야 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, 왜 이렇게 무식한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백신 맞으신 분들 정신 차리십시오. 머리에 꽃이 가득하신 겁니다. 옛날부터 그랬죠? 머리에 꽃 달고 다니면 뭐예요? 아시죠? 뭐라고 얘기 안 해도. 머리에 꽃이 만발해서 그래요. 머릿속에 꽃만 만발해갖고. 정신들 차리십시오. 네, 투표날은 삼월 구일입니다. 여러분 승리하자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은 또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. 축복합니다.